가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이쪽부터 11만 8천원, 79,900원, 29만 8천원이고요. 장단점 위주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먼저 이 제품부터 가격이 79,900원이라고 했죠. 이 제품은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입문자용이라고 할까요? 아니, 저도 주변에 강아지 키우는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해보면 대부분 개모차 처음 구매할 때는 예산을 한 10만원 정도로 잡더라고요. 생각해보면 저도 개모차 처음 구매할 때 딱 개모차 검색했을 때 30만원, 50만원 이렇게 나오는 거 보고 와, 나는 이렇게 큰 돈 쓸 생각 없어, 10만원만 쓸 거야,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저도 79,900원이니까 약 8만원인 거죠. 8만원인데 풋 브레이크 있고 일체형 폴딩 가능하고 이 바퀴마다 서스펜션도 있거든요. 제가 이 제품 구매할 때 세웠던 기준이 딱 바퀴의 서스펜션, 풋 브레이크, 원터치 폴딩 이거였거든요. 딱 그런 제품이죠. 그때 당시에는 다른 옵션이 있는지도 몰랐고 그거면은 충분할 줄 알았죠. 무게는 가볍습니다. 7.31, 생각보다 무겁죠. 원터치 폴딩, 네, 약간 떼굴떼굴 이런 느낌이 있지만 가능하고요. 다만 바구니는 안 접힙니다. 보시면은 바구니는 그대로 있고 프레임만 접히는데 뭐 이대로 자동차에 싣는 거는 또 가능합니다. 펼 때는 이렇게 피면 되고요. 바구니는 여기 밑에가 이렇게 찍찍이로 돼 있어서 보이시나요? 여기 밑에가 이렇게 찍찍이로 돼 있어서 분리가 됩니다. 풋 브레이크도 있고 원터치 폴딩도 가능해서 나름 한동안 잘 썼습니다. 그런데 이게 저가형 제품이다 보니까 불편한 게 몇 가지 있더라고요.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는